참 예수님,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요즘에 많이 덥죠? 네. 요즘에 에어컨 없으면 밖에 못 돌아, 아, 밖에 에어컨이 나오진 않죠. 아, 에어컨 없으면 살기가 힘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이사 간 거 알고 계시죠? 아, 제가 지금 이사 간 집에 월세살이를 하고 있는데 집주인분이 집에 그 에어컨을 설치를 안 해 놓으셔가지고, 없는 건 아니에요. 있어요. 예, 그래서 기존에 사제관에서 쓰던 에어컨 두 대를 거실 하나, 안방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어, 방이 몇 개지? 하나, 둘, 세 개거든요. 저 안방에 제가 쓰는 서재용 그 방은 에어컨을 틀어도 바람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거의 그 방에 있는데 에어컨 바람은 안 오고, 창문을 열면 또 창문을 열어도 바람도 안 통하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아, 이 난제를 어떻게 풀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이 에어컨, 그 창문형 에어컨을 달까, 서큘레이터를 사서 이걸 바람을 절로 옮길까, 지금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저의 고민은 이렇고, 아, 오늘 강론은 이 한 가지 주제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참고 견디어내면 기쁨이 온다 라고 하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아, 일독서에 이사야서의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이사야서는 이제 딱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이사야서 하면 떠올려야 되는 배경이 있는데 뭘죠? 뭐죠? 어떤 유배? 예, 바빌론 유배를 떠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읽혀지는 이사야서의 육십육 장의 내용으로 보거니와 바빌론 유배 전이냐 중간이냐 유배 이후냐 어느 부분에 해당이 될까요? 이후에 해당이 됩니다. 바빌론 유배를 다 끝마치고 이제 다시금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어, 돌아와서 보니, 어, 이 유다인들이, 어, 다 이제 막 황폐화되어 있겠죠. 성전도 막 엉망진창이고, 막 이 유배를 떠나기 전에 자신들의 잘못도 또 반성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유배 이후에 이제 야, 우리가 하느님께 죄를 지어서 이런 유배를 당했으니, 어, 우리의 죄도 좀 돌아보고 우리가 다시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나름대로 이런 좀, 어, 규정들을 좀 법제화하자 하는 움직임도 있었을 것이고, 어, 그러면서 이런 어떤 사회적인 제도를 마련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쉬웠냐? 아, 쉽지가 않았던 거예요. 제도뿐만 아니라 이 일상적인 생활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뭐 사람도 사람이겠거니와, 어, 뭐 물자도 없었을 것이고 뭐 제대로 돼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으니, 어, 굉장히 이제 정상화시키는 데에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느냐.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 고난과 역경을 어떻게 이겨내냐 하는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야훼 하느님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단을 쌓고 또 하느님께 기도를 하면서 스스로의 모습들과 상황들을 정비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굉장히 편안한 때가, 평화를 이룰 때가 올 것이다 라는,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때를 희망하고 고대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내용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용을 보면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루살렘 때문에 애도하던 이들아 모두 그와 함께 크게 기뻐하여라. 또 그 위로의 품에서 젖을 빨아 배부르리라. 영광스러운 가슴에서 젖을 먹어 흡족해지리라 라고 하면서 이 만족스러운 삶이 다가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희망적으로 풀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복음 내용을 보면 루카복음에 예수님께서 일흔두 명의 제자를 지명하시고 또 파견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어, 지녔던 마음이 잘 드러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예수님도 복음 선포를 하시면서 물론 뭐 기쁘고 즐거운 마음도 있으셨겠지만 어, 대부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좀 속상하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상처도 많이 받으셨, 받으셨을 것이고, 왜냐하면 얘기를 하면 들어야 되는데 어, 얘네들은 지들 먹고 살겠다고 지들 좋은 거 하겠다고 내 말은 듣지도 않고 어, 그러니 굉장히 답답한 마음으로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마음에 안 든다고 돌로 던져서 죽이려고까지도 하고, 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하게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앞장서셨죠. 그리고 그러한 모습을 이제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따라 살게 됩니다. 이게 오늘 나오는 복음 내용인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예수님이 그토록 힘드셨던 그 마음을 이제는 똑같이 제자들도 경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드셔서 그들 굉장히 안타깝게 바라보고 계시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해 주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파견하셨던 이유가 무엇이냐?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구원의 때가 온다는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루라도 빨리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제자들에게 이제 당부의 말씀을 쭉 하시는데, 뭐 여러 가지 당부의 말씀들을 쭉 하시지만 그 내용들을 다 관통하는 한 가지의 주제를 뽑자면 이것입니다. 지금 복음을 선포하는 데 있어서 다른 데에 신경 쓰지 말고 복음 선포에만 집중해 라고 하는 메시지가 그 뒤에 모든 곳에 담겨 있어요. 내용을 좀 보면, 돈주머니, 여행 보따리, 신발도 지니지 말아라. 여행을 떠나면 당연히 필요한 부분들이겠죠. 돈이나 여행 짐이나 또 먼 길을 걸을 테니 신발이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텐데, 그러한 것들, 다른 것에 신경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오직 뭐에만? 복음 선포에만. 나머지 것들은 누가 채워줄 테니, 하느님께서 채워줄 테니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너는 복음 선포만 해. 그 뒤에도 보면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뭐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아는 사람 만나면 대화도 하고 하면서, 야 근데 그런 게 복음 선포가 이러쿵 저러쿵, 예수님이 이제 곧 뭐 구원의 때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러한 물꼬를 틀기 위해서 인사도 필요할 텐데 그마저도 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거 할 시간에 한 명에게라도 더 이 복음의 선포를 하라는 이야기죠. 뒤에도 보면 뭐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어, 다른 집에 가서 뭐 이게 좋네 저게 좋네 그런 거 고민하지 말고 그냥 주는 거 뭐 뭘 주든 먹고 넌 뭘 해라. 복음 선포해라. 또 뒤에도 보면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리고 그곳에서 병자들을 고쳐주어라. 마찬가지죠. 다른 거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오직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복음 선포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하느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라고 하는 이 구원의 메시지를 전달해라 라고 오늘 복음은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기쁜 소식을 전하는 데에 앞장섰는데 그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어, 그냥 뭐 좀, 아, 내가 고생하는데 좋은 것도 좀 먹고 대우도 받고, 어, 그랬으면 좋겠지만, 어, 힘듦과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쉴 때 쉬지 못하고 또 먹고, 먹고 싶을 때 먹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어, 살아갔을 텐데, 그러한 모든 힘듦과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들이 복음 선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 뒤에 마련되어 있는 기쁨과 또 그에 대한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고통스러운 부분들은 감내하고 오로지 복음 선포에 매진하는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대표적인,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어, 드러내, 삶으로 드러낸 인물이 바로 오늘 이 독서에 나오는 바오로 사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 갈라티아서에서 어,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이 갈라티아 공동체의 상황, 어떤 상황이었느냐? 바오로 사도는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복음을 선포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전하고 난 이후에 유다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갈라티아 공동체에 방문을 하게 되고, 그들에게 유다계이다 보니까 당연히 유다인들, 유다인이었다가 그리스도로 개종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아, 율법과 할례에 관련된 부분들을 강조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스스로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고 또 할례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스스로를 드러내면서, 봐라, 너희에게 복음을 선포했던 그 바오로, 그 사람은 어떠냐? 어? 그 사람은 굉장히 막 없이 다니고 막, 어, 너희들한테 뭐 율법이니 할례니 이런 부분에 관해서도 얘기해 주지도 않고, 어, 그 사람은 거짓 예언자다. 우리가 진짜다 하면서 그들의 정당성을 막 드러내기 시작을 합니다. 거기에 관해서 이제 바오로 사도는 반박을 하는데, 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어떠한 것도 자랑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유다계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들 잘났다고 자랑했던 것, 그거 사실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죠. 그러면서 바오로 사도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표현해주고, 율법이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성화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갈라티아 공동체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바오로 사도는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율법에 정통했었고 또 당연히 유다인이었기 때문에 할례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유다계 그리스도인처럼 자신의 정당성을 드러내면서 복음을 선포했다면 아마도 더 쉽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가 선택해서 이 고통과 고난의 길인 자신이 낮춰지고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사명에 성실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나 자신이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드러내어야 하고 또 내가 힘듦을 통해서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더 빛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다가오는 어려움들을 그냥, 어, 어렵다 힘들다 라고 받아들였던 것이 아니라, 그래, 이걸 참고 견디면 결국은 기쁨을 얻고 또 그리스도를 통한 희망을 사람들이 가지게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복음 선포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일 독서와 복음과 이 독서의 그 커다란 줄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지녀야 되는 모습이고, 어, 우리 신앙인들이 그러한 모습을 지녀야 되는 이유는 더 커다란 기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쁨을 얻을 것이라는 희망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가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 지금 현 시점에서 기쁘고 행복하고 그 안에만 안주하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당장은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먼 훗날에 다가올 기쁨을 고대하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야 되지, 이유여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 가장 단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자식 농사겠죠? 어, 어디 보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내가 돈이 일억이 있는데 그 일억으로 자녀를 해외 유학을 보내느냐 아니면 수입차를 사느냐, 그 선택지 중에서, 어, 자녀를 유학을 보내는 선택지를 하면서 일억을 썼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냐 자녀를 위한 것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누구를 위한 걸까요? 자녀를 위한 걸까요? 나를 위한 거예요. 왜? 내가 일억을 가지고 내가 그토록 타고 싶어 했던 수입차를 사면 기쁘겠죠? 근데 그걸 얻는 기쁨보다 내 자식이 잘 되어서 행복한 모습을 보는 기쁨이 더 크다고 느껴지니 일억이라고 하는 지금 당장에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아니라 지금, 어, 몇 년, 몇십 년 후에 후까지 참고 견디면서 제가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아닌 건지 사고를 치는지 안 치는지 그 모든 시간들을 감내하고 인내하면서까지도 일억이라고 하는 돈을 투자를 하는 거죠.
결국은 자식이 잘 되라고 너 때문에 내가 희생한다가 아니라 나의 커다란 기쁨을 얻기 위해서 지금 당장에 희생을 하는 것이죠. 그럼 결국은 누굴 위한 것이다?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논점이랑은 조금 벗어나지만 어, 여러분들이 어, 일상생활 안에서 참고 견디는 부분이 바로 이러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다른 예도 굉장히 많죠. 뭐, 어, 농사를 짓는 분들이 어, 씨를 뿌려놓고서는 뭐 하루 이틀이 멀다 하고 나가서 해를 쨍쨍 맞고 땀을 흘리면서 잡초를 뽑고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하는 것도 나중에 얻게 될 그 수확의 기쁨 때문이겠죠. 또한 어, 아이를 낳기 전 이 해산이 찬 어, 엄마가 어, 여인이 어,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아이를 출산하는 이유도 어, 출산하고 난 이후에 그 고통스러운 순간은 말끔히 잊어질 만큼의 커다란 기쁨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의 신앙도 바로 이러한 모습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각적으로 지금 행복하고 즐거운 부분을 얻으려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먼 훗날에 그리고 내가 아니더라도 나의 자녀가 신앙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에게도 언젠가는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커다란 기쁨이 주어지는 때가 분명 오리라 생각됩니다. 그 순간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생에서의 기쁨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에서의 기쁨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신앙을 놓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이유겠죠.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신앙이 늘 기쁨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고 또 지금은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먼 훗날에 신앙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사랑합니다.